Love of my life, you hurt me. You've broken my heart, and now you leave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patio가 있는 데서는 그 식사가 가능해서 여기 캑터스 클럽인데 지금 여기 지금 왔어. 오늘이 마지막으로 집 동네를 돌아, 집 동네, 그러니까 집 동네 아닌 곳까지 다닐 수 있는 그거여서 아침에 지금 10시 반 밥 먹으려고. 밥 먹으려고. 오늘 하늘이 너무 좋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날씨가 응? 여기는 이렇게, 응? 여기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스툴 해놔서 온라인 픽업, 여기 폭설 parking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몽땅 이렇게 돼 있어. 다 이렇게. No.
For how many? Can I grab your phone number? 927-802. Yeah, of course, you can call me. And just let them know about the 2 hours. Sanitizer here as well.
Yes?
One moment here. It's just going to be around this way.
자기 우리 어디
Limit your dine time to 2 hours just to accommodate other reservations.
Yeah.
Can I grab you guys a drink at all?
Grilled steak.
Yeah, do you want to do the 7 ounce, the 8 ounce? Okay, perfect. Sounds good. Did you want to start with the chicken wings or? Yeah. Here? Yes. Okay, sounds good.
Okay, thank you. Thank you.
Going.
Yeah, we go.
I have the prawn Mediterranean bowl. <laughs> Yeah, it's a tongue twister.
Okay, Mediterranean bowl. New, okay, <laughs> that's okay.
<laughs> And then hot wings.
Oh yeah.
And then I have the medium well 12 ounce steak.
Okay, thank you.
Over there. Do we need anything else?
이게 웬 그 핑크 컬러는 웬 ginger? Slice of ginger? 그다음에 prawn 들어있는 것 같고 이게 그 하여튼 Mediterranean 이 가게 거라고. 근데 이렇게 이거는 mashed potato가 여기 들어있고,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오케이, 아스파라거스, Louisiana chicken wings, chicken wing 시켰어요. 가지고 shrimp를 가깝게 넣었는데 이게 스테이크. Yeah, you do. Yeah. 아스파라거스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거는 좀 전에 말했던 Mediterranean 샐러드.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chicken wing oops. 이거 Louisiana hot wing 맛있을까요? 이렇게 샐러드하고 같이 나와요. 샐러리하고. 스테이크. 이게 medium well done 뭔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걸 시킨 거지. 완전 맛있어. 아스파라거스. 가지고, 응? 맛있지?
이거 mashed potato. 되게 맛있다. 내가 여기 그 셰프들을 되게 많이 바꾼 것 같아. 그 전에 중국 애들 잔뜩 있을 때 이거 샐러드 그 Mediterranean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거 shrimp, 그 prawn 보이나? 와. 진짜 음식이 달라졌다. 응? 대박 대박. 이거는 그 비트 갈아서 만든 비트 드레싱이. 근데 정말 너무 맛있어. 여기 주방 다 바뀌었나 봐, 사람들이. 대박. 보이잖아요. Quinoa. 저 Mediterranean 그 샐러드에 얘네들 그 new item인데 이렇게 되게 괜찮아요. quinoa도 들어있고. 완전 이것은 완전히 음식의 질이 달라져 왔을 때 완전히 너무 짜증났었는데 진짜. 응? 제대로 보이나? 이거 그 비트 드레싱 묻힌 prawn 진짜 맛있어. 완전히 여기 좀 반성을 하고 바뀌었나 봐서 다 그래가지고 완전 맛있어졌어. 이제 wing time. 지금 이거 아침부터 먹고 있는, 아침은 아니고 지금 11시? 진짜 맛있어. 완전히. 샐러드도. Mashed potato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루로 만들기 때문에 다들 이거는 완전 맛있어. 이 정도 되면 솔직히 음식 맛에 비해서 이 정도면 비싼 게 아니야. 응? 아.
아침에 잔뜩 먹고 저녁엔 굶는 거야. 살이 찌니까. 이른 시간인데도 이 heavy한 것들이, 응? 그리고 또 묻었잖아. 여기. 괜찮아, 그럼 다 먹고 해. 이 색깔이 자기 입술에 묻은 거였었어. 저 예쁜 애들이 지나가면서 속으로 웃었을 거야. 내가 보기에는 정식으로 이제 음식 좀 할 줄 아는 그러니까 이런 음식은 사실은 백인들이 더 잘 알잖아. 중국 사람 뭐 흉내만 내는 거지. 근데 완전 맛있고 자기 이거 빨리. 이것은 완전히 천상의 맛. 천상의 맛이보다 진짜 대박. 너무 맛있어. 이게 ginger slice인 줄 알았는데 onion slice를 비트에다가 pickled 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pickled onion? 근데 엄청 맛있어. It's very, very delicious. 지금 고기 자체 아주 good enough하게 이미 다 돼 있어가지고 따로 스테이크 소스가 필요가 없어. 그래서 진짜 잘한 거야. 사실은 이렇게 느껴지는 소스 맛으로 먹으면 안 되거든? 근데 뭐든지 소스 맛으로 먹게 되잖아. 사실 한국 바베큐도 쌈장 맛으로 먹어. 너무 맛있어. 대박. 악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그거는 이제 사 먹는 소비자가 악플을 다는 게 아니고 그거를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악플을 달 거야. 응? 오만 야채고 과일이고 다 기생충이 있다고 영상에다 이렇게 올리니까 팔리겠어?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아, 난 너무 배부르다. 와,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보여줄게. 보통 다른 데 가서 먹으면 그 올리브가 꼭 나오는데 여기 보면요, 보이죠? 씨가 없어요. 이게 여기 그 kitchen에서 다 씨를 뺀 거야. 어디 가서 먹어봐도 씨 없이 나온 건 처음이에요. 이 집이 거의 막 이상하게 좀 약간 중국식 스타일로 막 바뀌어서 사람들이 손님이 거의 없어서 망하나 했는데 요즘 다시 음식이 맛있어졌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대박 대박. 이거 그리고 이거 다 비트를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드레싱했는데 너무 맛있어 지금. 지금 배가 부른데도 이거 지금 계속 먹고 있는 게 여기 이제 quinoa도 있고 되게 구성이 되게 좋아요. 이게 그 Mediterranean 샐러드에서 여기 그 특별하게 새로 만들었는데 이게 올리브 먹다가 보통 씨 많이 씹히고 그러는데 아니 올리브가 씨가 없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진짜 어머 내가 다 먹었어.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우와. 와.